지금부터 오늘의 주인공이죠. 신랑 입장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신랑 입장 순서가 있겠습니다. 모두들 오늘의 주인공 신랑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 아무도 대답을 하지 않군요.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신랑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뒤쪽을 바라봐 주십시오. 신랑. 자, 그럼 세상에서 가장 멋진 오늘의 주인공 신랑님 입장! 신랑님 정열적인 형석왕자님, 어여쁜 공주 소문 들었다네. 그래서 형석왕자 이렇게 찾아왔죠. 하객 여러분, 신랑님에게 박수 쳐줘요. 환호도 해줘. 오늘의 주인공 멋진 신랑님 입장하죠. 박수 쳐 형석왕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